안녕하세요. 똑똑 시니어 정보통입니다. 오늘은 7월부터 달라진 국민연금 보험료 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보험료가 올랐다고요? 내가 국민연금 많이 내는 건 좋은 걸까? 무슨 기준으로 올리는 거지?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게요. 5분만 투자하시면 이번 제도 변화의 핵심을 쏙쏙 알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7월 1일부터 국민연금 보험료 부과 기준이 조정됐습니다. 바로 기준소득월액의 상한선이 변경된 건데요. 이 기준에 따라 여러분이 내는 보험료가 달라집니다. 상한액 기존 617만원 637만원으로 상향. 하한액 기존 39만원 40만원으로 상향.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월소득이 637만원 이상인 고소득자는 637만원 기준으로 9% 보험료율을 곱해 월 57만 3,300원을 내게 됩니다. 기존에는 55만 5,300원이었죠. 즉, 월 1만 8,000원이 증가한 겁니다. 직장가입자는 이중 절반 9,000원을 본인이 부담하고 나머지는 회사가 냅니다. 하지만 지역가입자는 전액을 본인이 부담합니다. 그럼 월소득이 617만원 이하인 사람들은 대부분 보험료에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어요. 소득이 617만원 초과 637만원 이하인 사람들은 이제 실제 소득 기준으로 보험료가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월 630만원 소득자라면 예전엔 617만원 기준으로 냈지만 이젠 630만원 기준으로 내야 해요. 당연히 보험료가 올라가겠죠? 그렇다면 저소득자는 월 소득 40만원 미만인 사람들도 변화가 있습니다. 하한액이 39만원에서 40만원으로 오르면서 월 보험료는 35,100원, 36,000원으로 최대 900원 정도 오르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보험료를 더 거두려는 증세가 아닙니다. 국민연금법 시행령에 따라 최근 3년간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 변동률을 반영해 매년 7월 자동으로 조정하는 겁니다. 올해는 3.3%의 변동률을 기준으로 상한액이 바뀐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매년 바꾸는 걸까요? 과거엔 그렇지 않았습니다. 1995년부터 2010년까지는 상한액이 15년 동안 월 360만 원으로 고정되어 있었어요. 문제는 그동안 실제 소득은 오르는데 보험료는 그대로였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연금 수령액도 낮아지는 구조였고 노후 보장 기능이 약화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2010년부터는 실제 소득에 맞춰 연동하는 방식으로 제도가 바뀐 겁니다.
보험료 오르는 건 당연히 부담이죠. 하지만 반대로 지금 많이 낼수록 나중에 더 많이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국민연금은 기여한 금액과 가입기간에 따라 수령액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즉, 월 소득이 높은 분들은 보험료를 더 내는 대신 훨씬 많은 연금을 받게 됩니다. 특히 국민연금은 평균 수명과 물가 등을 반영한 가성비 좋은 노후 대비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은 고소득자에게만 불리한 증세가 아니라 전체 가입자의 노후를 보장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로 보는 시선이 많습니다. 정리해볼까요? 7월부터 상한액 617만 637만 원, 하한액 39만 40만 원. 고소득자는 보험료 최대 1만 8천 원 인상. 직장인은 본인 부담 9천 원, 저소득자도 최대 900원 인상. 대부분의 가입자는 변동 없음. 하지만 보험료를 많이 내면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 국민연금 보험료 인상이 부담스럽기만 했던 분들, 이제는 그 의미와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